안녕하십니까, 파스타입니다. 현대오토에버입니다. 자, 예전에 제가 이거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예, 8만원 근처에서 사셔라. 자, 요때 제가 영상 찍었었고, 요때도 찍었었는데, 자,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이거 현대오토에버 간다고. 예, 왜냐면 이제 자율주행 시스템, 로봇 자율주행 시스템, 그리고 로봇 관제 이런 것들 때문에 현대차가 지금 로봇, 현대차도 결국은 테슬라의 길을 걷거든요. 테슬라도 결국 그죠. 자동차, 예, 그러다가 로봇, 예, 그리고 우주 이렇게 가잖아요. 예, 현대차 그룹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자동차, 뭐 전기차 당연히 잘 만들고 있고, 그리고 로봇에 굉장히 지금 집중하고 있죠. 그리고 역시나 메탄 엔진 개발, 예, 뭐 재활용 메탄 엔진 개발, 이건 현대 로템에서 하고 있죠. 예, 현대차 그룹이죠. 자, 이렇게 지금 짜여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돈 되는 사업이라는 얘기예요, 결국엔. 예. 자, 현대오토에버 지금 뭐 무서운 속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제 장중 상한가를 갔어요. 자, 얘가 시총이 7조예요. 7조 7천억. 7조짜리가 상한가가 보통 쉬운 일은 아니죠. 자, 트럼프가 이제 효과가 있죠. 트럼프가 이제 행정효과 내겠다. 행정명령 내겠다. 그런 것들로. 근데 이번에 낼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그러면 뭐 정치 쪽에서도 로봇 밀어주는 게 일단 당연하지만 중국의 견제가 또 급해요. 중국이 워낙 지금 로봇 산업이 커지고 있죠. 그래서 중국 견제 의미까지도 갖고 있다. 이렇게 좀 봐야 되겠죠. 자, 지금 뭐 가는 종목만 가는 시장입니다. 트럼프 로봇 밀어주나. 그래서 어제 또 굉장히 뭐 14% 강세가 오전이었고, 그리고 결국 상한가까지 터치했습니다. 근데 크게 밀리진 않았어요. 상한가에서 조금 윗꼬리는 달았지만, 자, 추가 상승 분명히 가능한 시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왜 18만원 초반에 이 조정 오면 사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 왜 이제 이유를 아시겠죠. 로봇주들, 대형 로봇주들 제가 계속 강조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대기업 관련 로봇주들이잖아요. 예. 그 현대 오토에버는 뭐 로봇 관제 이런 것들 때문에, 그리고 자율주행 이런 것들 때문에 이거 될 수밖에 없어요. 예. 자, 여기 나오죠. SI 부분을 담당하고 있다. 시스템 소프트웨어 전부 다. 예. 그리고 관제 여기 나오죠. 예. 이런 것들 때문에 자율주행도 있어요. 그러니까 로봇 자율주행 시스템 뭐 이것도 함께 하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현대차 그룹을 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현대차 그룹이 굉장히 좀 좋은 흐름 보였다는 거. 자, 이렇게 제가 쪽집게처럼 급등 종목 잘 찾아내죠. 그리고 저는 뭐 추격 뭐 올라가는데 사자 그리고 운으로 맡기지 않습니다. 미리 딱 선점해서 폭발적인 상승을 꼭 보고야 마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매매하실 분들 빠르게 좀 모집을 할게요. 무료방이에요. 무료방. 걱정하지 마시고 오세요. 단타 수익 위주로만 합니다. 빠르게 먹고 빠르게 나가야 돼요. 요즘 시장의 스타일은 그거다. 이렇게 봐야 돼요. 자, 이 번호로 무료 뭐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1번 보내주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빨리 입장을 하셔야 이제 현대 로템, 현대 오토에버 같은 좋은 종목 함께 매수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은 이제 박스업이 돼서 신고가를 갱신을 했습니다. 드디어 월봉 이제 박스 보시면 다 이제 다 넘어버렸죠. 그리고 아직도 N자형으로 월봉이 지금 진행 중이라 추가 상승 당연히 가능한 시점입니다. 자, 지금 단타로 단기로 하면 3일선, 5일선 따는 수밖에 없어요. 그거 외에는 없고요. 자, 그리고 수급 보시면 기관이 최근에 집중해서 들어오죠. 자, 연기금이 고가 갱신하는데 계속 달라붙는다는 건 좀 더 사겠다는 의미가 되거든요. 그래서 메이저들 수급으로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투신도 함께 붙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이제 기관 쪽 힘입어서 수급이 붙고 있다는 거. 자, 외국인도 들락날락합니다. 근데 어제는 또 많이 샀죠. 다 좋은 소식이 있으니까 그들도 같이 동참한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로봇은 굉장히 우리나라가 시장이 넓어져요. 커지고. 자, 2차 전지는 뭐 세계 탑을 찍었고, 근데 2위 정도 하고, 반도체야 뭐 비메모리 쪽은 압도적인 1위고.
근데 로봇은 사실 우리나라가 지금 아주 선도에 있지 않습니다. 좀 뒤처져 있어요. 뭐 미국, 일본, 중국과 독일 뭐 이런 데랑 비교해도 조금 밑에 있어요. 하지만 우리나라가 또 무서운 게 있죠. 한번 만들면 아주 기차게 치고 올라와. 자, 삼성전자 보세요. 그냥 가전 만들고 copycat이라고 놀렸죠. 옛날에 저기 애플에서 그런 것처럼 이제 그런 역할이었죠. 근데 결국은 어때요? 휴대폰도 세계 넘버원을 했죠. 그리고 비메모리 부분에서 반도체도 세계 탑을 찍었습니다. 우리나라가 그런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로봇도 걱정 안 합니다. 자, 로봇 관련주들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 전자가 이제 대주주로 올라섰고, 뭐 두산은 두산 로보틱스가 상장이 됐고, LG는 뭐 로보스타, 뭐 엔젤 로보틱스, 뭐 연일 다들 신고가죠. 자, 그리고 유일 로보틱스, SK. 자, 그리고 이제 바로 상장이 안 됐기 때문에 현대 이제 로보틱스는 현대 오토에버가 당분간 그 자리를 대신한다. 이렇게 좀 봐야 되겠죠. 자, 일단은 박스업을 했어요. 이 박스업을 했기 때문에 한 박스가 이게 8만 원짜리 박스이기 때문에 32만 원이 일단은 다음 저항입니다. 저항 써놓을게요. 32만 원, 3.2, 아 32만 원이죠. 3.2가 아니라 32만 원 다음 목표가 이렇게 써놓을게요. 자, 여기까지는 뭐 그렇게 어려움 없이 갈 수는 있는데, 근데 round figure라는 게 30만 원, 여기는 조금 덜컹덜컹 수는 있어요. 근데 지금 로봇 대세, 그리고 로봇 산업에 집중하는 이런 것들, 글로벌한 이제 트렌드를 볼 때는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오늘 만약에 조정 온다면 이거 5일선까지 조정 오면 참 좋을 텐데 말입니다. 한 25만 원 정도, 3일선, 5일선 사이 25만 원 정도 오면 이 밑으로는 분할 매수할 법합니다. 자, 근데 추격 매수는 안 돼요. 추격 매수는. 자, 로봇 관련주들 꼭 담고 싶은 분들 있죠. 좋은 종목으로, 그리고 대기업 관련해서 그런 분들은 여기 아까 말씀드린 텔레그램 방을 오세요. 그러면 제가 전 절대 추격 매수 안 시킨다 그랬죠. 좋은 종목, 눌림 왔을 때 좋은 때 좋은 가격에 매수하는데 여러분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봇 종목은 또 이제 하나씩 편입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없으신 분들은. 자, 현대오토에버 제 예상대로, 이건 예언이라고 말하고 싶네요. 진짜 정확한 지점에서 반등이 왔죠. 그죠? 정확한 지점에서 반등 온다는 거. 텔레그램 방 입장하셔서 좋은 종목 한번 같이 매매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외국 시장에 비해서 상당히 약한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매매하기 상당히 만만치 않죠. 다 가는 종목만 가는 종목 장세가 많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종목 선정이 중요한 그런 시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파워스탁 텔레그램 무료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무료입니다. 자, 첫 번째 단타 스윙 종목 제가 추천해 드리는데, 자, 여러분들께 수급에 맞게 그리고 정확하고 안전한 종목들 추천하면서 여러분들 수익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자, 종목 선정, 재료 수급, 거래량 다 파악합니다. 그냥 막 던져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실시간 추천주도 드리고 있어요. 예, 요새 시장이 많이 답답하고 지루함을 느끼시죠. 그래서 실시간으로 좀 살아 움직이는 종목들 있죠. 이런 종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수익성과 그리고 자신감까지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 매도, 타점, 손절 라인까지 완벽하게 매수하실 수 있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상승 재료까지도 함께 빠른 뉴스들, 그리고 숨겨진 뉴스들 있죠. 이거 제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 영상 업로드 전에 재료가 선공개가 제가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또 사는 이유와 그리고 저가에 매집할 수 있게끔 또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또 보유 종목 리뷰해드리고요. 대응 전략을 계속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어려운 시절에 굉장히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방이라고 자신 있게 권해드리고 있어요. 무료방 입장하시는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돼요. 010-7770-1693으로 그냥 무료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울러 혹시나 힘드신 종목 있으면 그냥 뭐 종목명 적으시다, 뭐 삼성전자, 뭐 SK 하이닉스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제가 빠른 시간 내에 답장 드려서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